우리 오늘 함께 먹을 말씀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샬롬 예배자 여러분, 우리가 언제나 믿음에 관하여 이야기할 때 믿음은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닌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이지 않는 천국을 믿으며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존재를 믿습니다. 이처럼 정말 믿기 힘든 것을 믿으며 앞으로 나아가는 자가 우리 예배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보다 더 믿기 쉬운 것을 가끔씩 간과하며 믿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바로 나의 삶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믿고 있기에 나의 삶을 마감할 때 하나님의 품 안에 안길 것이라는 믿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 내 눈앞에 주어진 문제에 대해서는 자꾸 내 힘으로 그것들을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수단 가운데 돈을 의지하려는 경향이 있기도 합니다. 예배자 여러분, 한 가지 여쭙고 싶습니다. 세상의 돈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면 영이신 하나님이 과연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실까를 여쭙고 싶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믿음은 한정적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영적인 세계를 믿는 믿음에 제한되는 믿음이 아니라 이 삶 속에서 나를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이는 상황 가운데서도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도 언제나 나의 삶을 계획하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러기에 예배자 여러분, 단지 믿읍시다. 지금 내 눈앞에 있는 문제, 이는 주님이 해결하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주님을 경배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처럼 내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자유하게 살아갑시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자유함으로 예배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